방송 사 법 가운데 방통위법이 본회의에 상정된 것에 반발해 국민의힘이 무제한 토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세 개 법안도 무제한 토론을 할 걸로 예상돼 최소 사박 오일 동안 여야의 격돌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정산 지연 사태를 빚고 있는 티몬 위메프 피해가 커지면서 환불 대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본사 측의 환불 약속에도 돈을 돌려받으려는 피해자들의 행렬과 항의가 밤새 이어졌습니다.
파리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한국 양궁이 랭킹 라운드에서 남녀 모두 일 위에 올라 전종목 석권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여자 핸드볼도 조별리그 첫 승을 거두고 순조롭게 출발했습니다.
폭우 뒤 찜통 더위가 이어지면서 가축 폐사가 잇따르고 산업 현장에선 온열 질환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주말까지 제주와 남부지방엔 다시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파리올림픽 개막식 직전 발생한 철도망 공격의 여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열차 취소와 지연이 잇따랐는데 아직 공격의 배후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지구촌 축제 파리올림픽이 개막식과 함께 성대한 막을 올렸습니다. 개회식에서는 우리나라 선수단을 북한으로 잘못 소개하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티몬 신사옥은 주말인 오늘도 환불을 요구하는 소비자들로 혼잡을 빚고 있습니다. 티몬 측이 추가 환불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소비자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방송 사 법 중 두 번째로 본회의에 상정된 방송법 개정안을 놓고 국회에서는 국민의힘이 이 차 무제한 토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르면 오늘 밤 방송법을 처리한다는 계획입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오바마 전 대통령 부부의 지지를 얻으며 사실상 대세 입지를 굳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신이 당선돼야 전쟁을 끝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말인 오늘도 체감 온도가 삼십오 도까지 오르는 등 찜통 더위가 이어집니다. 내륙 곳곳에는 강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